안녕하세요. 마루마루 로또를 찾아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따뜻함을 전해주신 후원해주신 싱글벙글님과 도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과연 이번 회차는 어느 번대가 멸할까? 어느 번대가 약한 출연하규를 보이고 있을까? 단번대는 몇 수, 번대별로 몇 수나 출연할까? 특별한 분석이 있는 마루마루 로또가 알려드립니다. 멸구간도 약한 출연율을 보이는 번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 자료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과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특별한 분석이 있는 마루마루 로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우선 주초 번대별 출연 예상구간 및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따뜻함을 주신 싱글벙글님 그리고 도수님께 도수님 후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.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이번 회차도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분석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뭐 설명드리면서 중요한 포인트를 설명드리면서 이렇게 로또 천오십구 회, 오십구 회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제 자료의 포인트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로또 천육십 회 자료를 공개하도록 할 건데요. 이 오십구 회 자료를 토대로 제가 간단하게 제 분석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제 분석 방법을 통해서 나오는 이런 예상 자료 흐름들 어떻게 찾아가면 좋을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로또 분석 방송을 보시면서 최우선적으로 이번 주는 과연 어느 번대가 멸될까 라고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근데 그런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분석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 말은 즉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지난주에 이십일 번 다음에 일 구에 제가 단번대가 출연한다고 말씀드렸죠. 그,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단번대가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구 같은 경우, 이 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번 다음에 이 구에도 제가 단번대를 추천드렸죠. 그리고 삼 구 같은 경우, 삼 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 구 자리에는 이십칠 번 다음에 십 번대 혹은 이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는데 이십 번대보다는 십 번대 흐름이 조금 더 좋아서 십 번대를 예측해 드리면서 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고, 그리고 사, 구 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어요. 그 말은 즉 삼 구에 삼 구 자리에 십 번대가 출연을 하지 않으면 멸될 수 있다는 그런 자료가 또 보이는 그런 분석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십칠 번 자리에 이십 번대를 예측해드리고 육 구에, 아, 사 구에도 이십 번대를 정확하게 예측해드렸다면, 그러면 일, 이 구에 단번대가 두수 출연하고 삼, 사 구에 이십 번대가 출연하면서 당연히 십 번대가 출연할 자리가 없는 거죠. 그런 경우엔 십 번대가 당연히 멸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오구육구도 마찬가지로 제가 오구육구도 보시면 오구육구에도 삼십 번대 출연 확률을 예측해 드렸는데 오구육구에 예상대로 삼십 번대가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어요. 그 말은 즉 사십 번대도 출연할 만한 자리가 없다. 그럼 사십 번대도 멸된다라고 이렇게 예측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흐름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그렇게 멸구간도 잘 참고하시고, 그리고 어느 번대가 그 약한 흐름을 갖고 있는지도 참고하시고, 잘 그 그리고 어느 번대가 어느 구간에 출연할지를 예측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자료거든요. 그래서 그런 그 흐름과 제가 말씀드리는 예상 흐름과 번대별 출연 구간을 잘 참고하시면 뭐 멸, 멸될 번대도 보이실 거고, 그리고 예상 번호들 잘 적용하시는데 큰 문제 없이 아마 풀어나갈 수 있으실 거라고 제가 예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일 구의 단번대만 예측해 드렸죠. 그 말은 즉 일 구의 단번대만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린 거고, 그리고 여기 이 구, 이 구나 뭐 삼 구 같은 경우 보시, 이 구나 삼 구 같은 경우 보시면 제가 뭐 단번대 혹은 이십 번대, 십 번대 혹은 이십 번대를 이렇게 예측해 드렸는데, 뭐 백 퍼센트 뭐 다, 그 뭐 이 구 같은 경우는 단번대 예측한 게 맞았지만 삼 구 같은 경우는 십 번대를 우선적으로 추천해 드렸어요. 근데 십 번대를 우선적으로 추천해 드렸는데 여기 이십 번대가 출연을 해 주었죠. 근데 제가 그 추천한 것처럼 요 십 번대 구간이 출연을 하지 않을 때는 이 두 개, 두 개 구간 중에 선택해 드린 두 개 구간 중에서 한 개 구간이 무조건 뭐 백 퍼센트에 가까운다고는 뭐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이렇게 이십 번대가 출연을 해주기 때문에, 만약에 저는 십 번대를 삼 구에 예측해 드렸었는데 뭐 개인적으로 이십 번대가 강하게 보시는 분들은 저와 반대로 이렇게 이십 번대를 가져가, 가져가시면 일 구에 단번대랑 이 구에 단번대 적중하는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. 그리고 삼 구에 이십 번대, 사 구에 이십 번대를 가져가신 분들은 요 네 개, 네 개 구간을 적중하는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네 개 구간에 단번대 두 수, 그리고 이십 번대 두 수를 잘 적용하신 분들이라면 뭐 사 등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흐름의 자료였거든요. 그렇다는 말은 즉 단번대 두 수, 이십 번대 두 수가 출현했다는 말은 즉 십 번대가 멸될단, 그 이번 주에는 멸될 확률이 높다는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면 이 멸되는 구간, 멸되는 번대도 그리고 어느 번대가 강한 출현율을 보이고 있는지도 잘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요. 이 점 참고하시면서 로또 천백육십 회차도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, 지난주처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이 흐름 자료 잘 참고하신 분들이라 그러면 십 번대도 멸, 십 번대도 멸, 멸하고 가신 분들이 계셨을 거고 사십 번대도 멸하고 가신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. 그러면 제 흐름 따라서 일 구에 단번대 두 수, 아, 단번대 두 수, 그 다음에 이십 번대 두 수, 삼십 번대, 삼십 번대 두 수를 잘 적용하신 분들이라 그러면 일 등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흐름의 자료거든요. 그래서 뭐 보너스 볼이야 뭐 어느 번호가 나올지 메인 번호 잡는 것보다 어려운 건 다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뭐 보너스 볼이 그 어느 번대가 출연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메인 자료만 봐도 이게 어느 정도 정답이 보이니까요. 제가 말씀드리는 요런 흐름에다가 뭐 제가 추천해드리는 예상번호가 뭐 지난주 삼 번, 칠 번처럼 그렇게 좋은 자료가 나와서 적중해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, 제가 이 뭐 예상으로 추천드리는 번호보다 이 예상 흐름 잡아주는 게 더 적중률이 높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자, 그 예상 번호들 외에 개인적으로 강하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그 번대에다가 개인적으로 강하게 보시는 번호들을 잘 적용하시면 무조건 상위 당첨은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난주 같은 경우 일, 이 구에 단번대 두 수, 뭐 삼 번과 구 번을 넣으신 분들이라 그러면 적-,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삼 구와 사 구에 이십 번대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을 적용하신 분들이라 그러면 사 등, 그리고 오 구, 육 구에도 삼십팔, 삼십구를 잘 적용하신 분들이라 그러면 충분히 일 등까지도 가능한 이런 흐름과 뭐 번대멸까지도 이렇게 예측해 줄 수 있는 그런 자료니까요. 이번 회차도 잘 참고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이번 회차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. 제가 좀 전에 뭐 설명을 잘 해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제가 여기 단번대 이십 번대를 예측했듯이 그럼 십 번대는 멸된다는 거, 그런 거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주 어느 번대가 멸될지 아니면 어느 번대가 강한 출연율을 보이고 있는지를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주초 예상 자료다 보니까 최종 분석 영상에서는 흐름이 약간씩 바뀔 수가 있거든요. 한 주간 모아놓은 자동용지 분석을 통해서 나온 예상번호들 토대로도 그렇고 한 주 동안 제가 분석을 하다 보면 이 흐름이 약간씩 뭐 바뀔 수가 있기는 한데요. 평균적으로 보면 주초에 제가 말씀드린 흐름이 거의 더 잘 맞기는 해요. 그래서 이번 회차 어쨌든 최종 분석 영상까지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예상 흐름에 좋은 예상 번호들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회차 로또 천백육십 회차인데요. 육십 회차, 지난 회차에 일 구에 삼 번, 삼 번이 출연을 해주었죠. 삼 번이 출연한 다음에 어느 번대가 가장 많이 출연했냐를 분석해본 결과예요. 보시는 것처럼 일 구에, 일 구에 삼 번이 출연한 다음에 단번대와 십 번대가 가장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십 번대가 이렇게 다섯 번이나 출연을 해주었는데, 이렇게 다섯 번이나 출연했다는 결과는 이십 번대가 일 구로 올 수 있는 확률이 단번대와 십 번대보다는 낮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단번대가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죠. 그래서 우선적으로 단번대가 일 구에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 구 같은 경우에는 이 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구 번이 출연을 해주었는데 구 번 다음에 어느 번대가 가장 많은 이 구 자리로 출연 확률을 보였냐를 분석한 결과 단번대와 십 번대가 있었습니다. 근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단번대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번대와 십 번대를 이렇게 예측하면서 십 번대를 우선적으로 강하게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데요. 저와 반대로 이번 주도 단번대 두 수를 보시는 분들은 요 두 개 선택 구간 중에 십 번대가 틀렸을 경우는 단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으니까 잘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십칠 번이 삼 구에 출연했는데 지난주에도 이십칠 번이 삼 구에 출연을 해주었죠. 근데 지난주에는 이십 번대가 출연을 해주었어요. 이십, 이십 번대인 이십칠 번이 출연을 해주었는데 이번 회차는 이십 번대가 출연하기보다는 십 번대 흐름이 좀 더 좋아 보여서 이번 회차는 십 번대를 제가 예측해 드리는데, 보통 이렇게 한 개 구간을 선택해 드릴 때는 거의 뭐 이 구간이 선택, 선택드린 한 개 구간이 삼 구 자리에 일 구 자리에 뭐 아니면 오 구, 육 구 자리에 이렇게 출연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위에 것처럼 제가 어떤 번호가 단번대가 출연할 수도 십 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다고 예측하는 자료 같은 경우는 선택이 좀 어려워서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여기 두 개 구간에서는 무조건 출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삼 구 자리에는 십 번대가 이십칠 번 다음에 이번 주에는 십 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. 혹 이십 번대가 출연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사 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번 다음에 단번대, 아, 십 번대, 이십 번대, 삼십 번대 출연율을 보이고 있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십 번대는 좀 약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이십 번대와 삼십 번대가 지난주처럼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. 그래서 이번 회차도 역시 이 사구 자리에는 이십 번대가 출연 확률이 가장 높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십 번대 한수, 한수가 사구 자리에 이번 주에 올 것 같은 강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십 번대 한수 잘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제가 보시면 일 구에 단번대를 추천해 드렸죠. 그리고 이 구, 이 구 같은 경우는 단번대보다는 십 번대 출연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 말은 즉 단번대가 한 수 정도만 출연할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, 그 말은 즉 단번대를 굳이 뭐 두 수, 세 수 이상씩 가져갈 필요가 없다는 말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회차는 단번대 한 수나 이 구에 혹시나 출연할 수 있으니까 두 수 정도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이 구와 삼 구의 십 번대를 이렇게 예측해 드렸죠. 그 말은 즉 십 번대 두 수 정도 출연할 수 있으니까 십 번대 두 수 정도 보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런 뭐 한두 수 이렇게 보시는 십 번대 두 수, 그리고 일, 이 구에 단번대 한 수 혹은 두 수 이렇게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, 여기에 보-, 개인적으로 분석하시면서 뭐 다른 분석가님들 자료도 보고 뭐 이런저런 자료를 토대로 아마 예상을 잡으실 텐데요. 그렇게 해서 나온 강한 출연 번호들을 제가 일 구의 단번대를 예측해 드렸으니까 그, 이런저런 자료들을 통해서 나온 단번대에서 강한 번호를 일 구에 적용시키고, 그 다음에 이 구에는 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는데 또 십 번대 역시 제가 추천드린 자료 외에 더 좋은 자료들에서 십 번대가 나온 예상번호가 있으면 십 번대 두 수를 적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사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는데 사구 같은 경우에 사구에 출연할 만한 강한 흐름에 이십 번대를 한 수 적용하시면 삼 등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이런 예상의 흐름의 자료니까 이번 주 꼭 제가 말씀드린 흐름에 잘 적용해서 좋은 예상번호들 잘 적용하셔가지고 꼭 상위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 구와 육 구 자리인데요.
오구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 번 다음에 삼십 번대가 우선적으로 출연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는데, 보시면 삼십 번대, 사십 번대, 이십 번대를 제가 다 적어놨죠. 요거는 요, 왜 이렇게 적어놨냐고 하면은, 보시면 십 번대는 뭐 세 번밖에 출, 아, 두 번밖에 출연한 이력이 없는데 이십 번대, 삼십 번대, 사십 번대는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출연을 해 주었죠. 보시면 거의 비슷한 흐름이 출연해 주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십 번대가 삼십 번대가 사십 번대 중에서 어느 번대가 이 오구 자리에 온다고는 딱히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근데 전체적인 흐름과 느낌으로 봤을 때는 삼십 번대가 조금 더 강한 출연율을 보이고 있어서 삼십 번대를 예측해 드리고는 있는데, 최, 최종 분석을, 최종 분석 자료를 통해야지만 요게 어느 오구에 어느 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높을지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우선적으로는 삼십 번대가 일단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. 삼십 번대가 오지 않으면 저는 약간 이십 번대가 혹시나 오지 않을 거라는 예상도 들거든요. 사십 번대보다는 이십, 삼십 번 쪽에서 출연할 확률이 조금 더 있다고 보는데, 혹시나 이번 회차 사십 번대 두 수도 출연할 수 있다는 점도 감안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지금 오구자, 오구 같은 경우는 정확한 흐름과 자료가 잡히면 최종 분석에서 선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십 번과 삼십 번대 쪽에서 출연 확률이 일 차적으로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, 사십 번대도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육구자리, 육구자리에는 이번 주에 그 뭐지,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는데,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사십 번대 출연 확률이 가장 많은 게 보이시죠? 그래서 이번 주는, 이번 주에 드디어 사십 번대가 한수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. 이 사구에 좀 전에 제가 사구에 추천드린 번호가 몇 번대였죠? 좀 전에 사십 번대에 제가, 아, 사구 자리에 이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죠. 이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습니다. 잘 참고하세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육구에, 육구에 사십 번대 확률을 예측해 드렸어요. 그러면 삼십 번대는 오구에 한 수가 출연하거나 예상대로 뭐 이십 번대나 사십 번대가 출연한다 그러면 삼십 번대가 멸을 하게 되는 거겠죠.
그렇다시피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자료 잘 참고하시면 이렇게 삼십 번대가 멸될 확률이 있구나, 아니면 삼십 번대는 한 수 정도만 가져가면 되겠구나 라는 그런 예측이 되는 이런 자료거든요. 그래서 제 자료, 제 분석 자료 꾸준하게 시청하시다 보면 그런 흐름, 번대 멸도 이렇게 잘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요. 이 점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회차는 사십 번대가 꼭 육 구에 한 수 출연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사십 번대 두 수 예측하시는 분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오 구 육 구에 사십 번대 가져가시면 삼십 번대는 멸되는 거고요. 만약에 이십 번대에서 사십 번대로 출연한다 그러면 이십 번대에서 사십 번대로 출연한다 그러면 그 역시 삼십 번대가 멸되고, 아니면 삼십 번대가 제가 좀, 좀 강한 우선적으로 보는 삼십 번대가 출연한다 그러면 삼십 번대는 한 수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역시 만약에 이 자리에 이십 번대 혹은 삼십 번대가 출연한다 그러면 사십 번대는 한 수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, 지금 요 구간이 최종 분석 영상을 통해서 아마 선택이 될 것 같은데요. 만약에 최종 분석 영상을 통해서 이 구간에 이십 번대가 출연한다던가 아니면 삼십 번대가 출연한다 그러면 사십 번대는 한 수가 되는 거고요. 한 수 출연, 육 구에 한 수 출연이 되는 거고, 만약에 이 구간에 이십 번대가 출연한다, 이십 번대가 출연한다 그러면 당연히 삼십 번대는 멸되는 구간이 되겠죠. 그리고 이십 번대, 삼십 번대도 안 나온다 그러면 사십 번대가 두 수 출연하면서 그 역시 삼십 번대가 멸되는 결과가 있는 자료니까요. 이 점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회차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최종 분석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 구에는 단번대 출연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. 이 구에도, 이 구에는 제가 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죠. 십 번대를 예측해 드렸다시피 단번대 한 수 정도 일 구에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나 이번, 이번 회차 역시 단번대 두 수를 보시는 분들은 이 구에도 단번대 출연 확률도 낮지만 이 구에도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단번대는 일에서 이 수 정도만 강하게 보는 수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구와 삼 구의 십 번대를 그 예측해 드렸듯이 이 구와 삼 구의 십 번대 두 수 정도, 강하게 보는 두 수 정도 십 번대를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현재 이십 번대는 요 삼 구, 사 구에, 사 구에만 이십 번대를 추천드렸어요. 그렇다시피 사십, 이십 번대는 사 구에 한 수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한 수 정도만 사 구에 잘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오구 육구에는 우선적으로 삼십 번대를 예측, 예측 그 했다시피 그러면 사구에 이십 번대 한 수만 가져가시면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번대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보이니까 만약에 오구에도 이십 번대를 보시는 분들은 이십 번대 두 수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육 구자리 같은 경우는 사십 번대 우선적으로 추천드렸으니까 사십 번대 한 수는 무조건 육 구에 마감, 마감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느 번호가 나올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육 구에는 사십 번대 한 수 꼭 적용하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오 구자리에 사십 번대도 출연할 수 있다는 점 감안하셔가지고 사십 번대 두 수, 그리고 삼십 번대는 한 수 정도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육 구, 오 구에 삼십 번대가 출연을 하지 않으면 멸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뭐 멸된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이렇게 육, 육, 오 구자리에 삼십 번대가 출연하지 않고 이십 번대나 삼십 번, 사십 번대에서 출연한다 그러면 삼십 번대는 멸될 확률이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사십 번대 두 수, 그 다음에 이 오 구와 사 구에 추천드렸다시피 이십 번대도 두 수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삼 구와, 아, 이 구와 삼 구에 추천드렸던 십 번대 두 수 흐름을 제가 추천드렸기 때문에 십 번대에서 두 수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단번대 같은 경우는 우선적으로 한 수가 일 구에 출연할 확률이 가장 높아 보이기는 하는데 혹시나 이 구에도 뭐 제 예상과는 다르게 출연할 수 있다는 점 감안하셔가지고 한 수 혹은 두 수 정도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회차는 가장 그 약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 번대는 삼십 번대가 가장 출연 확률이 낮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삼십 번대는 한 수 혹은 멸달 확률이 있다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 최종 분석을 통해서 과연 멸이 될지 아니면 삼십 번대도 한두 수가 출연할지 그거는 최종 분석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. 최종 분석 영상까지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이 자료를 뭐 최종 분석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리고 이렇게 하는데요. 뭐 일단은 그 그냥 구독자님들께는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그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이렇게 뭐 단번대가 출연하면서 어느 버-, 그 단번대 중에서 어느 번대, 어느 번호가 일 구에 출연할 확률도 높아 보이고 이 구 같은 경우는 십 번대를 추천드렸지만 십 번대 번호들 중에서 어느 번대가, 어, 어느 번호가 이 이 구 자리에 강한 출연율을 보이고 있는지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리니까요. 멤버십 자료까지 꼭 잘 참고하셔가지고 좀 더 저, 제가 이렇게 정확하고 그 완벽한 흐름에 대해서는 멤버십 회원분들께 이렇게 제공하고 있으니까요. 멤버십 회원, 멤버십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오늘 말씀드린 자료가 설명이 뭐 잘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자료 잘, 제가 말씀드린 영상 자료 잘 참고하시면 충분히 상위 당첨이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. 어느 번대가 멸될지도 예측도 가능하고 어느 번대가 강한 출연율을 보이고 있는지도 예측이 가능하니까 그런 자료들 잘 참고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번 회차도 꼭 최종 분석 영상까지 잘 시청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시 한번 후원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번 주도 후원해 주신 만큼 더 좋은 자료와 더 좋은 예상 번호들로 보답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분석 영상 보시는 분들 보시면은 너무 이렇게 친절하게 뭐 영상에 대해서 잘 뭐 설명을, 자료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저는 뭐 딱히 뭐 바라는 게 없어요. 제 분석 영상을 보시면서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제 분석 영상을 보기 위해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뭐 제 분석 영상을 통해서 좋은 자료와 예상번호들을 가져가셔가지고 꼭 상위 당첨이 되셨으면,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제가 자료를 뭐 공유하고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왕이면 이렇게 구독하고 봐주시는데 뭐 뭐라도 이렇게 뭐 좋은 자료라도 이렇게 얻어 가셔야지 그만한 보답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자료 뭐 어떻게 보면 뭐 다른 분석가님들처럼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뭐 이렇게 작업하는 자료가 아니다 보니까 보잘것 없을 수도 있겠지만 지난 회차 결과를 보, 보신 분들이라 그러면 아실 거예요. 대충 어느 정도 성적이 나온다는 거. 그래서 제 분석만이 아니라 다른 분석가님들 자료와 제 분석 자료를 잘 조합하시면 충분히 상위 당첨은 문제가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제 영상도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더욱더 부탁드리고요. 좋은 결과들이 만약에 나오시면은 댓글에도 그 많이들 올려주세요. 마루마루님 덕분에 뭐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. 마루마루님 뭐 그 뭐 분석 덕분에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까지 그 최종 그 뭐지 주초 번대별 출현 예상 구간 및 흐름 자료였는데 최종 분석 영상까지 제가 자료 잘 정리해서 이번 주는 지난주보다 더 좋은 결과와 예상 자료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마루가 될 테니까요. 더욱더 많은 관심과 사랑, 따뜻함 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따뜻한 마음 후원은 마루마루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이번 회차 상위 당첨 일 등은 구독자님 드리십니다. 감사합니다.